유년일부 삼 학년 친구들 안녕. 김종민 쌤이야. 우리 친구들과 벌써 일 년을 함께하고 오늘이 마지막 유년일부 예배 시간이구나. 선생님은 일 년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 아쉽고 슬퍼. 아쉽고 슬프다. 어. 키도 일 년 동안 많이 자랐고 신앙심도 일 년 동안 많이 자라난 것 같아. 사 학년이 되면 이제 소년부로 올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대견스러워. 사 학년 소년부 가서도 우리 유년일부 목사님, 간사님, 선생님, 동생들 잊지 말고 보고 싶을 때든 언제든지 놀러와요.
삼 학년 친구들의 유년부 졸업을 축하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사 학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한 우리가 기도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경험도 해보는 사 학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요. 안녕!
우리 유년이부 삼 학년 친구들 올 한 해 하나님의 자녀로 잘 지내주어서 너무 고맙고 대견해요. 구별되어 예배드리는 자리, 마음, 발걸음 하나님이 엄청 엄청 기뻐하셨을 거예요. 소년부로 가는 거 그냥 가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예요. 내년에도 하나님이 부르신 예배의 자리 반짝반짝 잘 빛내주세요. 너무너무 고맙고 축복해요. 안녕 얘들아, 보고 싶을 거야 진짜.
자, 준비, 시작!
얘들아, 유년부 졸업을 축하해. 사랑해. 축복해.
사랑하는 유년부 삼 학년들에게 엊그제 만난 것 같은데 돌아보니 벌써 일 년 중 마지막 달을 보내고 있지? 모두 건강하게 잘 출석해줘서 고마웠어. 처음 시작은 어색했지만 깊고 친밀한 관계로 마치게 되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의젓하게 말씀 안에서 훌쩍 성장한 너희 모두를 소년부까지 잘 인도해 줄게. 앞으로 더욱더 성장한 모습들을 가끔 보게 되겠지? 함께해서 행복했던 유년일부 지혜자 쌤이야.
아, 사랑하는 높은 뜻 정의교회 유년부 삼 학년 친구들 졸업을 정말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제 곧 소년부로 올라가지요. 음, 소년부로 올라가서 어, 조금 더 깊이 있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그 사랑을 널리 널리 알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해요.
삼 학년 친구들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와, 일 년 동안 유년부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선생님은 너무너무 행복했어. 앞으로는 같은 공간에서 함께 예배 드리진 않지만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다는 걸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소년부에 올라가서도 항상 밝고 건강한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늘 기도할게. 축복하고 사랑해.
우리 이쁜 삼 학년 유년부 친구들 안녕. 어, 벌써 어, 일 년이 지났다는 게 선생님도 믿기지 않고 어, 일 년 동안 우리 삼 학년 이쁜 친구들하고 같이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많은 추억을 쌓아서 정말 행복했어요. 이제 어, 소년부로 올라가서도 계속해서 지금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랑받는 아이들로 성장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사랑하는 유년 일부 친구들, 벌써 우리 친구들과 함께 즐겁고 신나게 예배드린 지 일 년이란 시간이 흘렀네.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함께 웃고 행복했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삼 학년 언니 오빠들은 사 학년이 되면서 소년부로 가게 돼서 헤어지는 것이 너무너무 아쉽지만 거기서도 분명 유년부일 때처럼 열심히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말씀 드리리라 이 선생님은 굳게 믿고 있어. 가끔 선생님 보고 싶거나 유년부 동생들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유년부실로 놀러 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학교, 학원, 교회 어디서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잊지 말고 너희의 무수히 많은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길 선생님이 기도할게. 사랑해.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삼 학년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즐겁고 행복한 한 해였어요. 소년부 가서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기도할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